A lot of, a lot of, 많은, 다량의, 수많은, captain, captain, 주장, 선장, 대장, cute, 귀여운, 사랑스러운, 디저트, 디저트, 후식, 간식, each other, each other, 서로, 서로 간에, 서로서로, enjoy, enjoy 즐기다, 재미있게 보내다, 만족하다, follow, follow, 따르다, 따라가다, let's, let's, 하자, 함께 하자, 시작하자, 민트, 박하, 민트, 상쾌한 것, pet, 반려동물, 애완동물, 귀여운 존재, post, 게시하다, 올리다, 게시물, potato chip, 감자칩, potato chip, 얇게 튀긴 감자, practice, 연습, 실습, 연습하다, ride, 운송수단 타다, 몰다, 놀이기구, 스낵, 간식, 가벼운 식사, 주전부리, 소셜미디어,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 사회적 네트워크 매체, subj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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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목, 주제, 대상, sweet potato, sweet potato, 고구마, 단감자, 단맛 나는 뿌리채소, toothpaste, 치약, 이 닦는 약, 구강청결제, still, 아직, 여전히, 고요한, steal, 훔치다, 슬쩍하다, 몰래 빼앗다, steel, 강철, 철강, 강한 의지, desert, 사막, 황무지, 버려진 땅.